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아, 그래도 드디어 <laughs> 배추가 어, 무름병하고 노균병이 어느 정도 이제 어, 치료가 된 것 같아요. 지금 어, 비가 그래도 어느 정도 멈췄고 이제 앞으로는 이제 비가 좀 덜 오잖아요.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이제 또 날씨도 추워지고 그러기 때문에 그래도 다행인 것 같아요. 와, 지금 지난주에 딱 왔을 때, 두 번째 왔을 때는 사실 너무 막 심한 것들은 어, 이렇게 그냥 옆에를 이렇게 까놨거든요. 이렇게. 음. 아예 이렇게 그냥 잘라버렸어요. 이렇게 까놨어. 이쪽.
그 속이 어느 정도 찬 것 같아.
예, 어느 정도 찼는데 이렇게 까놓으니까 이 안에는, 예, 깨끗해요.
어.
깨끗하고 만약에 더 번졌다면 이게 어, 누렇게 하고, 어, 저, 누렇게 되고 그다음에 막 물렀을 텐데 지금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몇 개를 갖다가 또 심한 거는 이렇게 까놨더니, 예, 그냥 이제 이 상태에서 또 자라면 이 안에는 어차피 이렇게 계속 아직 뭐 한 달 정도 김장하려면 한 달 정도 있어야 되니까 어, 이렇게 되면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또 올라와 가지고 속이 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 보니까 노균병이 심한 것들은, 어, 심한 것들은 바깥에도 심하고 안에 속잎도 한 여섯, 일곱 개는 되게 심했었거든요. 그래갖고, 어, 아주 심한 거는 이렇게 아예 그냥, 어, 다 깔려버렸어요. 이렇게. 예. 이렇게 깔려버렸더니 지금 요 상태가 됐어요. 근데 요 상태가 됐는데 어차피 요 안에 게 올라오면서 커지기 때문에 이것도 시간 앞으로 한 달 정도 지나면은 속이 꽉 차가지고 정상적인, 어, 배추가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아주 심하다라면 심한 이파리 같은 경우는, 어, 이렇게 따서 버리고 그냥 깔려서 놓고 약간 이렇게 안에 이제 속 이렇게 차려고 하는 걸 갖다가 이렇게 해 놓으면, 어, 괜찮을 것 같아요. 뭐 이렇게는 아직도 한 번도 해보지는 않았는데, 근데 이제 우리가, 어, 쌈배추를 재배를, 쌈배추를 하잖아요. 이제 그 쌈 싸 먹는 쌈배추를 할 때 이렇게 바깥에 것만 놔두고 안에 것만 땄을 때 이게 가만 놔두면 또 속이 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원리를, 어, 이용한다면 너무 심한 잎사귀는 아예 그냥 따내고, 무름병이라든가 노균병이 심한 거는 따내고 그냥 이렇게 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보니까 지금 배추 보면, 어, 완전히 괜찮아졌어요. 예, 막 이렇게 배추잎이 이 안에까지 이렇게 심하게, 어, 되게 안 좋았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지금, 어, 다 없어졌어요. 이제 더 번지질 않고 지금 여기 보면, 음,
번지지만 않아도.
음, 번지지만 않아도 되니까 여기 보면 지금 이제 이런 식으로 되면서 이게 아문, 아무는 것처럼 그렇게 돼버렸어요. 누렇게 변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예.
그리고 뭐 무름병, 무름 그거 온 것도 지금 어, 더 이제 더 번지지 않고, 어. 물론 약을 뭐 많이 치면 안 좋긴 하지만 그래도 뭐 무름병 살균제하고 뭐 그다음에 이제 잎이 약간 어, 무름병 약하고 이런 것도, 그다음에 이제 유황 다싹하고 이런 걸 갖다가 그래도 어느 정도 어, 치료가 된 것 같아요. 와, 다 정말 다행입니다. 사실 무름병은 아무리 약을 치고 그런다 하더라도 사실 뭐 몇만 포기, 어, 진짜 몇천 포기 이렇게 심는 분들이 얼마나 거기에 완전히 가을 배추, 김장 배추 올인을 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정성적 어, 돌보면서 약도 많이 치고 관리도 하고 그렇게 분명히 했을 거라고. 그런데 예, 비가 계속 오니까 속수무책으로 그냥 무너지는 거예요, 이게. 자, 이런 데도 지금 다 아주 이파리가 완전히 그냥 녹아서 막 없어지고 막 그랬었거든요. 이게 요동병이 심해갖고 그냥 깠어, 이렇게. 예.
까놓으니까 깨끗해졌네.
깠으니까, 예, 깠더니 깨끗해졌어요. 그, 그러니까 깐 이후로 안에 거는 지금 이렇게, 음, 깨끗하잖아요. 이러니까 이제 치료가 됐다는 거지, 이게. 이야. 그 이 상태에서 이제 더 번지지만 않고, 어, 이 안에서 이제, 어, 속 안에서 올라오면서 또 자라기 때문에 이렇게 해놔도 이제 속이 찬다는 거지. 음,
오, 많이 찼네.
음, 속이 찼어, 깨, 깨보면. 예, 이렇게.
오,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계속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이제 계속 이 안에 게 올라오면서 속이 차는 거기 때문에, 예.
다시 잘 오므려놔요.
아니, 그냥 이렇게 놔도 자기네들이 알아서 이제 어느 이렇게 돼.
음.
음. 그래, 이 밑에 안에 게 올라오면서 속에 계속 꽉 차는 거기 때문에 이 겉잎만 멀쩡하면 그래도 어 나중에 이제 앞으로 뭐 앞으로 한, 한 달 정도 더 남았으니까 속이 꽉 충분히 차고도 남는 거지. 와, 정말 천만다행입니다. 무름병 생기는 원인이 습하고 뭐 습하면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뭐 총총 심고 그런 거를 떠나서 총총 심으면 이제 더 심할 수는 있지만 이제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일단 비가 많이 오면, 음, 비가 오면 당연히 습한 거고, 습하면 어, 무름병이 발생하는 거거든. 노균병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지난해 같은 경우는 고추가 약을 갖다가 정말 얼마나 많이 쳤어요. 그런데도 첫물 따고 두물 따고 거의 다 망가졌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어, 아무리 좋은 약을 쓴다 하더라도 일단 날씨가 받쳐주지 않으면 고추든 배추든 어떤 작물이건 일단은 예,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도 혹시나 그래도 이제 안 치는 것보다 예방을 할 때, 어, 안 치는 것보다 그래도 치는 게 훨씬 더 치료가 빨리 되고 번지는 거를 갖다가 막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어, 그러기 때문에 해주는 거예요. 지난주에 비가 오고 한 이틀 전에 또 비가 오고 지금 또 비가, 어, 한 지금 며칠 이렇게 오늘 아침에 살짝 오긴 했지만 그래도 비가 조금 멎는 바람에 어느 정도 이렇게 효과가 나타나는 것 같아요. 아, 정말 다행입니다. 진짜 지난번에 왔을 때는 완전히 그지?
먹을 수 있을까?
어, 먹을 수 있을까 그 정도였었거든요. 그 정도로 심할 정도로. 근데 이쪽으로는 지금, 예,
그래도 이쪽으로는, 응, 좋네.
예, 요 가에, 가에, 요 심한 요 가에 잎을 갖다가 이렇게 따준 거거든요. 이런 것들. 그래서 요게 지금 이렇게 딱 봐도 안 오는 것처럼 말라가고 있잖아. 예.
그럼 밭에는 자주 나와봐야 될 것 같아.
야. 그 우리 처음에 이제 아 이건 노균병 오네 했을 때 잎이 약간 이렇게 왔었거든요. 잎이 약간 노래졌었거든요. 그래갖고 아 한 다음 이, 삼 일 있다가 약을 쳐야 되겠다 하고 딱 왔는데 벌써 이렇게 돼버린 거야.
그렇지.
예. 그래도 다행인 게 진짜 이게 어
눈 깜짝할 사이. <laughs>
아니 지금 이쪽으로는 이쪽으로는 보면 깨끗해. 예.
어,
예, 이쪽으로는 뭐 그래도 이 정도면 지극히 정상으로 어, 깨끗하니까 이쪽으로는 뭐, 와, 여기 봐봐, 이거 봐봐. 예, 이 벌레. 야, 예, 벌레 먹어 들어갔잖아.
그네. 요, 요, 올- 올해는 벌레도 많대.
예. 벌레가 되게 많아 지금. 예. 야, 이게 벌레 이거 이 새끼 들어가 보자.
배추 씻을 때,
이게 이게 어디 어디까지 들어갔나 이거. 이거 봐봐요. 예, 여기.
아휴, 이 좋은 배추를 다 갉아먹었네.
예. 아, 그렇게 벌레를 내가 잡아준다고 잡아줬는데도, 어? 어디까지 갔어?
먹고 또 딴 데로 옮긴 거 아니야?
딸 동치미 한다고 진짜 이거 조금 가져오라 그랬던데 몇 개 좀 가져가야 되겠다.
<laughs>
<laughs> 먹고, 먹고 튀었나 본데? 진짜?
그러나, 옆, 옆으로 이사 갔나 본데.
응, 이건 동, 딸내미가 지금 수박 먹었다 동치미 한다고 요 꼬갱이 배추를 몇 개를 가져오래요. 그래갖고 이렇게 우리 뭐 지금 양이 많아서 그냥 이렇게 몇 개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응. 진짜 뭐 튀겼나 본데 없어. 어, 여기 있네, 여기.
찾았어?
아, 여기 있네. 응.
야, 응. 에이.
야, 이게 이거, 야, 그렇게 배추 벌레 신경 쓴다고 신경 썼는데도 이거 봐봐, 번데기가 됐네.
어머머머, 그게 뭐야? 어머,
예.
참,
야, 움직이잖아요. 번데기가. 아, 참나.
아, 참.
이러니까 이게, 예? 이거 봐봐. 예.
아이고,
이거 놔뒀으면은,
그건 진짜 먹을 거 없다, 이거.
야, 진짜, 씨.
야,
음. 벌레 한 마리가 들어가서 어, 초토화를 시켰어.
완전히 초, 어메.
이거 봐. 그러니까 벌레가 들어가가지고 이런 거를 물으면 이제 이게 물러지는 거지.
야.
벌레 똥하고 이렇게 같이 섞이면서. 이야.
그냥, 못 봐. 무입은 아주, 어머, 이렇게 깨끗해.
응, 물을
같은, 같은 밭에 있는, 있으면서도,
그리고 이쪽에, 이쪽에 와봐봐. 이쪽에 지난번에 깔렸었잖아. 깔려갖고 진짜 요, 요 꽃밖에 안 남았었잖아. 근데 지금 이게 다섯 개였었거든.
응, 도로, 도로,
하나, 둘, 셋, 넷. 이쪽에까지 다섯 개. 응.
도로 다 자랐네.
근데 다 똑같이 자라잖아. 이렇게. 응. 응.
응, 무 크기도 뭐 또 거의 비슷하네.
응. 거의, 뭐 거의 이 정도면 뭐. 응. 저쪽에 무 하나. 얘는 누웠어.
<laughs> 누운 걸로 뽑자.
왜 자는 거야?
어머.
갈라져. 누우니까 정상적인 분이 아니야. 아, 응.
그래도 뭐 맛있지 뭐. 응.
아, 그래도 다행인 게 그래도 어, 노균병하고 무름병이 어느 정도 이제 멈춰가지고 어, 김장배추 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천 거는 충분히 된다고. 어, 충분하잖아요, 우리는.
그치, 충분해.
예, 충분하니까 이 정도면 우리 뭐 충분할 것 같아요. 자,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